여기 그 양양 그 시장은 한 200년 됐어요. 전통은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다시 이제 이게 아케이트 씌우고 이렇게 새 단장 한 지는 뭐 10년 정도 됐고요. 외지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장날 되면은 한 500명 정도 이렇게 와요. 주 고객은 이제 서울 그 양양 고속도로가 있어서 서울, 춘천, 강원도 일원이고, 지금 그리고 저희가 이거 파는 품목은 뭐 여기는 산악지대가 많아서 주로 임산물이 좀 많이 나오고요. 그 이제 직접 이제 농사 진 걸 가지고 이제 장날로 가지고 나와서 파시기 때문에 할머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한 할머니들만 한 200명 정도 또 나오시고요. 여기가 이제 할머니 골목이에요. 저 위에서부터 저 밑에까지 주로 이제 할머니들만 이제 다 계시는 거거든요. 여기가 이제 계속 이 밑으로 다 할머니들 그 골목이잖아요.
할머니도 농사 지으세요?
난 할머니 아닌데. 난 젊었는데.
할머니라 그러면 저 카메라 절로 던져버려.
<laughs>
오늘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?
나는 새댁이요. 뭐 드려요? 배추 드려요? 난 얼마 안 됐어요. 나 여기 양양 온 지 이제 한 5년 됐나? <laughs> 원래는 여기 송암리가 친정인데 시집을 서울 갔다 다시 왔지 원래.
예.
귀촌했다 그러노? 귀농했다 그러노? 나이 먹어갖고는 굳이 서울에 살 이유가 없어요. 공기도 안 좋고 우리 아저씨가 또 건강이 안 좋았는데 여기와 많이 좋아졌어요.
무가
무가 2,000원이요. 무?
2,000원.
2,000원. 전화 오네, 전화.
하나 2,000원?
예. 전화 와요, 전화.
아유, 끊었어.
오늘 작황이 별로예요, 배추랑?
무 배추가 안 좋아요. 그 전에 반 농사가 됐나? 내가 해마다 배추를 600, 700포기 심어서 절임 배추를 가을에 많이 했거든요.
예.
근데 올해 지금 해마다 먹던 사람이 주문이 오는데 못 해준다 그랬어요. 배추가 이파리가 다 이렇게 주저앉아요. 가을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심을 받아갖고 이 배추 이파리도 누렇고.
아.
뭐 사러 왔어 너? 뭐 사러 왔어?
배추 두 포기.
왜? 뭐 하려고?
먹으려고 사지 뭐 하려고 사.
아, 낙엽이 각시가?
전화 와서 날 보고 어디냐. 아유, 시장 구경한다 그랬더니.
그래도 여기 와서 배추 좋은 놈은 네가 배추 좋은 건 눈으로 보고 안다, 그지?
아,
그러니까 좋은 거 사가지 배추.
이 너무 또 아직
야, 무는 사오라 소리 안 티?
아,
아, 그 배추 김치 하려면 무가 있어야 되는데?
가? 응. 초등학교 동창, 아까 그 남자의 초등학교 동창들. 우리 딸이 이걸 삶아서 쫑쫑 쓸어가지고 버섯가루 뭐 이런 거 주고 된장 섞어갖고 주물주물해서 봉지봉지해서.
하얀 봉지 줘? 알았어.
이파리는 좋지만은 무는 빡빡하다고.
자, 하얀 봉지. 좀 많이 줘. <laughs> 여보시오. 좀 많이 주라고. <laughs>
나도 또 내좀 붙이면 그게 이제 이렇게.
봐봐, 저기 몇 들어. 국뽕이지. 어머야, 두 근 사나 또?
하나 더 산대.
아유, 그거 봐라, 많이 주니 기자. 그자, 그 봉지 주길 잘했대, 이게 커서. 아유, 고맙습니다. 여기서 사면 진짜요, 농사 지은 거. 아유, 아유, 또 그런 곳이 더 좋다, 이제. <laughs>
아유, 저 서비스를 저렇게 많이 주면 어떡해요?
그러니까 이게 시골이 이제 우리가 농사지 가지고 나오니까 이렇게 좀 후하게 줄 수 있어요. 장 늘 보는 사람처럼 빡빡하게 안 해요.
아, 지금 버스 타고 오십니까?
예, 버스 타고.
그럼요. 우리 동네는요, 아침에 9시 20분에 버스가 떠요.
아,
그러니까 옆에 맨 꼴찌에 오는 거예요.
그래서 이렇게 맨 끝에 <laughs>
아, 그러시구나.
자리가 저 위에 없고. <laughs> 너무 재밌지요?
아, <laughs> 예.
하루에 3번 왔다가 나가요. 3번밖에 안 와. 그러니까 그거를 이용해서 가야 되고 이제.
갈 때는 그럼 몇 시, 몇 시에?
그것도
5시 10분이지 여기서. 저녁 차는.
5시 10분에 있으면,
낮 차는 12시 10분.
그럼 꼬박 그냥 팔리든 안 팔리든 5시 10분까지는 계셔야 되네요.
그러면 그땐 가야 되고. <laughs> 예.
마지막 차예요?
예.
뭐 사가지고 가셔요.
같은 동네 사세요?
예.
예. 이웃색 다 같이 살아.
고춧가루가 15,000원에 팔아요.
그러니까 어떤 이가 이거를 하나 산대.
이거 한 9,000원씩 달라 그러고 8,000원에 달라고 주고.
<laughs>
그러더니 이렇게 보더니 이거 또
물어보면은 난 이거
두 할머니한테 같이 사줘야 된다고 내 거
나거 하고.
어,
하나, 이 엄마 거 하나 이렇게 사더니 아까도 어떤 아저씨가 또 그렇게 사가지고 가셨어요. 여기서 하나, 여기서 하나. <laughs>
근데 그분, 그 마음 그렇게 잡순 이가 별로 없거든.
음,
고맙지 뭐 이제 이렇게 또 같이 앉아 있으니까 한 사람한테 두 개 사느니 여기서 하나, 여기서 하나 이렇게 두 번이나 그렇게 사가서 오네.
마을이 이름이 뭐예요?
대치리.
대치리.
예.
예.
마을에 몇 가구나 있어요?
우리가 지금 전에는 한 60가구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37가구 거주하고 있는 거예요.
나는 거기서 자라서 거기서 지금까지 살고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48년생이거든.
아,
그러니까 한 70년 넘게 살았죠. 70.
결혼도 거기서 하신 거예요?
<laughs> 그래서 우리 사위가 이러는 거예요. 이번에도 와서. 장모님하고 장인어른은 여기서 나서 이 고개를 못 넘고 여기서 살아계신대.
아니, 그러면 할아버지도 거기 사시면 동네 친구세요? <laughs>
이 얘기하다 보니 이상한 비밀을 다 얘기해버렸네. <laughs>
할머니는 몇 년 사셨어요?
60년 살았어요.
60년? 아, 그 할머니는 결혼하고 들어오신 거예요?
그렇지.
저는 저
식사들은 하셨어요, 점심?
예, 뭐 누가 사서 뭘 먹고 누가 사서 뭘 먹고 오늘은 여러 가지 잘 먹었네. 떡 먹고 뭐 도넛 먹고. 이야, 떡을 너무 잘 먹었어. 다 나눠 먹었어 여기서.
여기서? 그래 그랬어?
그래서 미용실이 샀다는 얘기 다 했어.
어, 잘했어.
너무 맛있더라.
이 동네 사람 다 먹었어.
돈을 너무 많이 썼잖아 또.
그래? 이 동네 사람 다 먹었어.
저 동네 요렇게 요 동네.
아니 저지까지 다 줬어.
아니, 배고플 것 같아가지고.
그래, 너무 고마워.
미용실 하세요?
예, 미용실 원장님.
예, 하조대에서. 내가요, 19살에 기술을 배워가지고 지금 76살인데 아직도 해요.
어.
그런데 너무 재밌어요.
<laughs> 재밌어요.
근데 떡은 왜 또,
아, 떡을 사서 우리 먹으라고
떡! 아, 우리 고객인데, 내 고객인데 시장 하실까봐 내가 떡 사다 드렸어.
예.
두 팩을 사왔는데 찰떡하고 절편하고 사서 아주 여기서 다 나눠 먹었어.
예.
이분들은 또 우리 집에 오실 때 호박, 감자, 고구마, 자두 많이 갖다 주세요. 그럴까 왔다 갔다 왔다.
저 집 배추 다 팔았어요. <laughs> 고치 거기 가서 갖다 놔볼까? 고치만 갖다 놔보자. 어렵지 않아 또? 난 이런 짓 안 하는데 한번 갖다 놔볼까? 이게 그냥 인터뷰.
이 자리가 오늘 좀 좋은 자리인가 봐요?
네, 배추 다 팔았어요.
배추 갖고 오신 거예요?
네.
배추 얼마나 갖고 오셨는데?
20포기요.
근데 왜 이 자리에 앉으세요? 저 안에 안 들어가서.
자리가 없어요.
언제 오셨는데?
늦게 아까 10시 넘어서 왔는데.
잘 되는 날도 있고 안 되는 날도 있겠지 뭐.
그럼 뭐. 그렇지. 저거를 못 가져갈 일이 너무 그래서 차를 타고 가기가 그래서 거기다 갖다 좀 맡겨봐야지 뭐.
그리고 저 장달성인데 가까워.
응.